볼륨을 했어요. 오, 제가 여기가 저주받은 가마거든요. 아침에 일어나면 아, 쫙 갈라져 있는 그런 가마인데, 오, 그게 해결이 됐어요. 어, 지금 엄청 얼굴이 크죠? <laughs> 어제 제 제자 방그레가 피드백을 줬는데 너무 멀리 있는 것 같대요. 남들은 가까운 것 같아서. 그래서 또 이렇게 핸드폰을 땡겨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좀 가까운, 어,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긴 해. 내가 하기에도. 자, 어저께 세상에 제가 뭐 아시죠? 여신 그따위 거 요거 올렸는데 없어졌죠? 하, 댓글이 달린 거야. 억만년 만에. 너무 신여가지고 그 댓글을 달다가 뭘 잘못 눌렀나 봐요. 삭제가 됐어요. 댓글은 살아있는데 어이가 없어. 근데 그거를 다시, 어, 어떻게 살리는지를 몰라가지고, 음, 하나 날렸어요. 아, 속상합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그래서 다시 찍는 걸로 결론이 났어요. 자, 그리고 저한테 지금 처음 들어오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어, 오해하지 마세요. 저는 그냥 제 미용 이십사 년 얘기를 같이 나누고 공유하고, 거기서 제가 이제 어, 사십오 년 살아봐서 좋은 것들 같이 얘기하고 싶은 수다방이에요. 그래가지고 사실은 메이크업도 하고 아침에 제가 이제 출근해서 엄청 빨리 하는 그런 것도 올리고 이러면서 같이 대화하는 거니까, 어제 그 제자가 얘기를 해서 지금, 어? 의식하고 얘기하는 거야. <laughs> 의식하고 얘기하는 건데, 어, 그래서 머리도 눈썹도 그리다가 저기 하다가 지금은 뭐, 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자, 오늘 스트레스 해소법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그래요. 어, 저 미용을 오십, 이십 년이 넘었댔잖아요. 얼마나 많은 사건들이 있었겠습니까? 얼라, 얼마나 많은 슬럼프가 있었겠어요. 그죠? 근데, 아, 그 나름의 이겨내는 방법을 좀 공유할까 싶어서 합니다. 지금 제가 화장을 계속 하면서 해야 되니까. 자, 아시죠? 마스카라 베이스로 쓰고 있는 거 놀라지 마세요. 이거는 제가 중간중간 설명할게요. 베이스로 쓰니까, 어, 키스미나 이런 거를 썼을 때 안 지워지는 게 잘 지워져요. 그래서 요거 요즘에 득 잘 쓰고 있는 아이예요. 눈썹에만 쓰라는 법 없죠? 아니, 그래서 우리 속눈썹에도 쓰고 있어요. 자, 뭐 하냐? 음, 저 같은 경우는요, 스트레스를 받는다. 그러면 일단 스트레스 받는 걸 그냥 냅둬요. 그거를 어, 지금 행복해져야 돼, 즐거워져야 돼 이렇게 안 해요. 그냥 냅둬요. 그냥 깔아지, 깔아앉아요. 그러면 그냥 집에서 쉬어요.
그러니까, 어, 그 얘기도 많이 해요. 제가 되게 잘 끓는 냄비라고 그래요. 에너지가 빡 올라갔다가 빡 하고 그리고 금방 이, 에, 실증 내고 이런다고 하는데 저는 실증 낸 게 아니에요. 다른 게 관심이 생긴 거야. 그래서 얘를 잠깐 제껴두는 거야. 그러면 언젠간 또 걔가 올 때가 있어요. 그럼 걔를 쓰는 거야. 그러니까 저는 늘 같이 진행하는 거거든요. 메이크업이 꽂힐 때가 있어요. 그럼 메이크업 해요. 막 메이크업 제품 사요. 근데 그게 또 관심 없잖아. 그럼 잠깐 제껴둬요. 그래도 액세서리 꽂혀. 그럼 또 액세서리 열심히 사러 다녀요. 근데 그것들이 다 아이템들이 나중에 쓸 수 있는 애들이라는 거지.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 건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시면 돼요. 요즘 세상에 스트레스를 안 받는다는 게 스트레스예요. 스트레스 안 받고 살 거야. 나는 행복하게 살 거야. 그게 더 스트레스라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그 부분을 자연스럽게 어, 나도 받고 너도 받고 나만 왜 이래? 이게 아니라 어, 세상의 사람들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성공했다는 사람들도 스트레스 안 받습니까? 받습니다. 받아요. 저희 대표님 어, 어마무시하잖아요. 삼십 개 매장을 가지고 있고 직원이 이제 팔백 명, 이제 천 명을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근데 우리 대표님 늘 바빠요. 연예인보다 더 바빠요. 몸 지금 되게 아프시거든요. 어? 그런 거야. 성공한다고 해서 스트레스 안 받느냐. 서울대 간다고 해서 스트레스 안 받느냐. 아니, 그 순간이죠. 조금 지나면 스트레스 다 당연히 받아. 근데 나만 더 받는 거 아니야. 근데 자기를 자기가 먼저 사랑했으면 좋겠어요. 믿으세요. 자기를. 지금 잠깐, 음, 주저앉아도 돼요. 인생이 멀어. 아직 멀은 얘기야. 지금 돈 없어도 돼. 어차피 돈, 나는 계속 일을 할 거잖아. 돈, 돈은 들어오는 거잖아. 지금 돈 너무 잘 써요. 자기가 소비성이 너무 경제 개념이 없어요. 저 사십오 년 동안 경제 개념 없었습니다. 근데 잘 썼어요. 잘 벌고 잘 썼어요. 하고 싶은 거 다 했어요. 그게 지금 뭐냐? 지금은 사실은 약간 소비에 대해서 어, 조금 이제 소각 상태야. 왜냐면 내가 내 욕구 있잖아. 내 안에 있던 욕구들, 불만들, 그걸로 풀었던 거잖아요. 어, 그거 괜찮아요. 남들은 뭐 이십 대, 삼십 대에 집이 있는데 그거 신경 쓰지 마세요. 요즘에 누가 집 삽니까? 그죠? 저도 요즘 집 살까 지금 고민하고 있는데, 음, 더 떨어지면 사게요. 그때 사면 되지, 대출받아서. 그죠? 그게 뭐, <laughs> 나 집이 뭐라고 잠만 자는 곳인데, 내가 있는 곳은 직장에 더 오래 있는데, 어? 남들이 가지고 있으니까 나도 있어야지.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것 같아. 자, 그렇게 했으면 좋겠고요. 스트레스 덜 받을 슬럼프를 이겨내는 방법, 비교하지 마세요. 남하고. 그 누구하고도.
어제 나와 또 비교하면 성장한다고 그러잖아. 그것도 너무 스트레스 강박관념이야. 그냥, 음, 흘러가세요. 흘러가시는데 자기가, 어, 슬럼프가 계속 오진 않잖아. 뭔지 알죠? 되게 매번 좋지만은 않은 것처럼 인생이라는 게 즐겁기도 하고 슬프기도 하고, 어? 롤러코스터잖아요. 얼마나 좋아요. 슬럼프 다음에 진짜 좋은 게 있다는 거잖아. 내가 되게 지금 안 좋다라는 건 더 좋은 게 그만큼 있다라는 거거든. 롤러코스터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떨어지는 것도 높아, 떨어지잖아요. 이만큼 떨, 밑바닥을 쳤어. 그럼 어떻게 해? 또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게 쉬울 것 같아요. 엄청 쉬워요. 저 같은 경우는 늘 아, 그런 거를 즐겼던 것 같아요. 와, 지금 내가 되게 힘드네? 그러면 다음엔 얼마나 좋은 게 있을까? 그럼 재밌잖아. 어? 재밌잖아. 지금 내가 남들보다 뭔가를 못하고 있어. 음, 그, 무슨 상관이야. 내 인생인데. 그 사람이 내 인생 살아주는 거 아닌데. 사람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그냥 자기 인생 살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남 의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비교한다는 건 의식하는 거잖아요. 남 말에 또 되게 너무 신경을 쓰거든요. 아니, 남이 죽으러 가면 죽을 거냐고. 예전에 그 우리 대표님이 하신 말씀에 그거 있었어요. 한 토끼가 막 뛰어갔대요. 아니, 사슴이 막 뛰어가는데 그 모든 사슴들이 쟤 뭐야? 뭐가 무슨 일이 있어? 그리고 따라간 거예요. 다 따라간 거야. 근데 그 사슴은 뭐라면 절벽을 뛰어내려 자살하려고 한 거예요. 근데 걔 따라가서 다 자살한 거야. 아니, 왜요? 걔는 자살하러 갔는데 내가 왜 거기에 같이 따라가냐고. 응? 그러니까 왜 주식을 하든 뭐 하든 망했어 하는 분들 특징이 뭐냐. 개미라는 거죠. 이거 지금 뜨고 있어 하면 거의 끝난 거래요. 뜬 거는 다 끝난 거야. 근데 그거를 왜 거기에 같이 가가지고 물리냐고. 그 사람도 재물이 되냐고. 그럴 필요가 없는 거야. 그냥 내 인생 내가 사는 거지. 굳이, 응? 굳이, 응? 따라갈 필요 없다라는 거죠. 슬럼프 다 겪는 거예요. 당연히. 성장통이에요. 우리 슬럼프가 뭐냐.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잖아요. 처음 하는 거 뭐, 뭐 낯설면 내 맘대로 안 되잖아. 당연한 거야. 그게 왜 처음부터 잘 돼야 돼? 내가 천재가 아닌걸? 어? 그럼 그, 그 분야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있었던 사람들은 뭐야? 그 사람도 어떻게 해? 다 그만둬야 되잖아. 똑같은 거예요. 어? 내가 지금 미용을 해. 이십몇 년을 해. 지금 애들 일, 이 년 차 저보다 돈 더 잘 벌어요. 벤츠 끌고 더 막 그래요. 그럼 저 슬럼프로 미용 그만둬야 돼? 아니에요. 그 아이가 얼마나 십 년, 이십 년 얼마나 할지 모르잖아요. 솔직히. 그렇게 치고 가는 친구들 중에 많이 봤거든요.
반짝하는 별은 많아요. 반짝 빛나는 애들은. 근데 그게 계속 오래도록 빛나는 별은 많지가 않아요. 내가 고마운 건 저는 솔직히 말하면 처음부터 top class 있었어요. 처음부터 잘했어요. 왜? 고집이 있잖아. 눈에 써 있잖아. 고집, 욕심 있잖아. 지는 거 써 있잖아. 얼굴에 관상 보이잖아요. 지는 거 싫어하고 딱 써 있잖아. 근데 어떻게 top을 안 해요? 하죠? 어? 선두 있죠? 근데 고마운 건 제가 되게 성질이 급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말한 뭐 빨리 끄는 냄비라 뭐 어쩐다 했잖아요. 저 이십 몇 년 했어요. 미용. 그럼 뭐야? 있다는 거거든요. 끈기. 남들은 그거 못 보고 있지만 끈기 있어요. 단 어떻게 안 지치시고 계속 미용할 수 이십 몇 년 할 수 있었느냐. 그건요. 다양한 재밌거리가 있었어요. 다양한 관심거리. 그러니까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알죠? 더 많이 저를 많이 움직여요. 더 많이 뭔가를 수강을 하고요. 뭔가 교육을 신청하고요. 뭔가 책을 주문하고요. 많이 바빠요. 그러니까 저를 그냥 한가, 그러니까 슬럼프야. 손님이 없, 미용사 슬럼프가 뭐야. 손님이 없는 거거든. 매출이 안 돼. 그럼 슬럼프 와요. 근데 그러면 왜 난 손님이 없을까? 쟤는 손님이 되게 많은데 그거 의식하지 마세요. 어, 그거 의식하지 마세요. 저도 손님 엄청 많을 때 있거든. 엄청 엄청. 그러니까 손님도 이렇게 썰물처럼 확 왔다가 썰물처럼 싹 나가, 밀물처럼 들어왔다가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한 명 오고 한 명 오고 이런 게가 아니라 내가 좋을 때가 있으면 나쁠 때도 있다라는 거지. 그럼 그 시간에 저는 딴 거예요. 딴 거 재밌는 거 찾으면 돼. 어? 내 에너지를 낼 수 있는 거를 찾으면 된다는 거지. 어? 그걸 찾으면 되지. 뭐 이렇게 어렵게 살아. 쉽게 살면 되지. 그죠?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자,
어디 있어요, 차?
지하 이 층 인사하세요. 일로 오세요. 자, 제 남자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우리 혜성 실장님. 네, 입봉한 지 오 개월 만에 실장 됐어요. 초고 봐요. 저는 실장 되는데 이십 년 걸렸어요.
차에 넣을게요.
<laughs> 네. 근데 쟤는 지금 어? 오 개월 만에 됐단 말이죠. 근데 저 친구 오 개월 만에 실장 달았는데 왜 슬럼프 오겠어요? 안 오겠어요? 오겠죠. <laughs> 오겠죠. 왜? 선배팅 받았었으니까. 이제 지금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거죠. 똑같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슬럼프 오는 거에 너무 저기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 아까 두 번째 말했죠? 자기를 바쁘게 움직여라. 자기를. 그러니까 슬럼프 오면 자기를 뭔가 재밌거리를 찾으세요. 게임이 좋아. 그럼 게임에 미치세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 쇼핑이 좋아. 그럼 쇼핑하세요. 괜찮아요. 사람 술 먹는 거 좋아해. 술 좋아하세요. 맛, 맛 드세요. 저 일곱 시까지 먹었댔잖아요. 이천만 원 구멍 내봤댔잖아요. 일 년 사이에 이천만 원 써먹다 다 날렸어요. 술집 가서. 왜 혼자 갈 수 있는 바를 다녀보고 싶다고 바란 바는 다 다녀봤어요. 맨바도 가봤어요. 네. 도우미 노래방도 가봤어요. 그러니까 저를 인도하는 그 친구가 <laughs> 취향에 따라 저 가봤어요. 일곱 시까지 술 먹고 출근도 해봤고요. 중요한 건 제가 놀, 이렇게 노는 게 좀 약해요. 그 가무가 없어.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그런 데 가서 제가 서비스예요. 제가 술 따라줘요. 왜? 나, 나만 건드리지 마. 너네들 알아서 놀아. 이런 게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하고 싶은 거 그냥 하세요. 괜찮아요. 내가 즐거울 수 있다면. 그 미래는 어떻게 해요? 미래는 아, 미래 얘기잖아. 뭐 지금 벌써 고, 고민을 해. 미래는 미래 얘기인데. 어? 미래는 미래야. 응? 그때 가서 고민해도 돼요. 근데 지금 스트레스를 안 받는 게 중요한 거고요. 어? 뛰어내리고 싶어요? 안 뛰어내리는 게 중요한 거잖아. 저는 그 생, 그게 더 중요하다 생각해요. 그렇기 때문에, 응? 그렇기 때문에 열이 안 됐네? 빨리 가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스트레스 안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그거 즐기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극단적인 생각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꾸 요즘에 극단적인 생각 너무 많이 하셔서, 어? 엄마들도 자녀들 공부, 어, 그건 자기가 알아서 하는 거야. 공부. 공부 잘한다고 잘 사느냐? 에이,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 자기가 선택해야 돼. 자기가 재밌으면 미쳐요. 공부에 재밌으면 너무 미치는 거고, 미용에 재밌으면 미용에 미치는 거야. 그러면 저도 제가 선택한 거잖아. 아무 소리 못해요. 이걸 못하겠어. 이 말 못해요. 함부로. 아버지 분-, 반대 엄청 했거든. 어? 아버지 반대했어. 어? 그리고 내가 이걸 포기할 할 거라고 기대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 어? 근데 저는 안 할 거거든요. 왜? 그 사람들 재밌게 안 해줄 거야. 내가 선택한 건데. 그리고 이것만큼 재밌는 직업이 또 없어요. 이렇게 맘대로 연출해도 되고, 맘대로. 그리고 내, 나 자신도 예뻐지고. 첫 번째, 나 자신이 예뻐져. 두 번째, 남도 예쁘게 할 수 있어. 그것도 이렇게 공유할 수 있잖아. 얼마나 좋아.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굳이, 음, 비교하지 말고 너무 강요하지 마세요. 남들 하는 거 따라하지 마세요. 그냥 니, 자기 거 하세요. 내 거. 내가 제일 잘하는 거. 지금 제, 인, 제 인스타나 제 유튜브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음, 그럼 자기가 잘하면 돼. 근데 그 친구들이 대부분 그렇게 피드백 주는 분들이요. 자기 거 잘 안 하시는 분들이에요. 잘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
응, 자기 거 잘하고 너나 잘하세요. 이렇게 하면 되지. 그죠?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맛있는 거 드시러 가세요. 좋은 데 가고. 돈이 없어요? 어, 그러면, 그럼 돈 열심히 해야지. 그럼 답 없잖아. 내가 슬럼프 빠질 때가 아니잖아. 돈 열심히 하면 되지. 자, 직업이 없어요? 에이, 남들처럼 편하게 하려니까 직업이 없는 거지. 어? 그렇잖아. 직업은 너무 많아. 직원이 없, 없어서 난리야. 근데 자기가 편하게 하려고 하니까 그런 거지. 응? 어려운 거 안 하려고 하니까. 이거 되게 어려운 직업이거든요. 외모, 외모, 그러니까 되게 화려한데 사실은 막노동이라 그래. <laughs> 막노동이야. 세 가지, 네 가지? 아이고, 직업을 섞어놓은 것 같은 그런 어려운 직업이란 말이죠. 똑같아요. 쉬운 거 하려고 하시니까 그런 거야. 우리 애들 같은 경우도 맨날 그러거든요. 너무 되게 쉬운 방법을 알려달래요. 커트를. 커트 쉬운 방법 알려달래요. 얘 웃기잖아. 이십 몇 년 경력을 가져가는데 쉬운 거 알려달래요. 여보세요. 쉬운 게 어딨어요. 미용사가 어려워야 고객이 쉬운데. 그런 거 똑같아요. 그냥 하세요. 많이 괴롭히세요. 내 정신이 괴로울 땐 내 몸이 되게 몸이 바빠지면 정신이 멀쩡해지거든요. 그럼 저는 어떻게 청소하러 다녀요. 하다 하다 할 게 없으면 매장 다 청소하고 다녀요. 뒤집고 다녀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데, 메인 데스크에 서 있는 게 싫어요. 왜? 나 되게 한가한 사람이야. 나 손님이 없는 사람이야. 나 인기가 없는 사람이야. 나 능력이 없어. 이거 표현하는 것 같아서요. 그렇게 하면 손님 하나 더 받을 수 있다? 저는 그거 비추해요. 그 에너지 없어요. 그리고 늘 그렇게 서 있는 사람만 서 있어. 바쁜 사람은 늘 바쁘고. 그럼 딴 거예요. 난 바쁜 것처럼. 그랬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오늘 두서가 없네요. 제가 지금 급해서 제가 내일 다시 준비 자, 장, 어, 잘 해가지고 올게요. 오늘은 조금 죄송해요. 많이. 그래도 약속이니까 매일 올리기로. 그러니까 오늘 올린 거고 내일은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올게요. 대본이 오늘 없었어요. <laughs> 알겠습니다. 애썼습니다. 감사해요. 다음에 봬요. 이 뿌리 볼륨을 제가 찍었어요. 영상. 그거 다시 공유해드릴게요. 되게 좋아요. 좋은 것 같아요. 안 갈라져요. 자, 내일, 내일 좋은 모습으로 뵐게요. 안녕. 오늘도 성장하고. 아자. 오늘 지금 힘들다면 내일 엄청 좋을 거예요. 축복합니다.